안녕하세요. BYSOON knitting soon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들어 볼 아이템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비니 폼폼이를 달은 비니인데요. 이번에 제가 사용한 실은 메리노 100% 울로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칼라들이 너무 예쁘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죠. 트위드 실이에요. 메리노 100% 트위드 실로 만들었고, 여기 지금 폼폼이는 이 실 남은 걸로 만들어서 폼폼이를 달아도 되고, 저는 시중에서 파는 폭스 폼폼이로 폭스 폼폼이를 구입하여 갖고 달아주었거든요. 그리고 뜨는 방법은 지금 보면 요렇게 이 모자의 높이 부분으로 코를 잡은 다음에 계속 위로 떠가지고 모자를 반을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여기 아래 모자의 이 접는 부분부터 여기 10코를 남겨놓고는 긴뜨기를 적용하였고, 여기 위에 이제 좁아지는 부분, 이 부분은 짧은뜨기를 적용을 하였어요. 그리고 뜰 때 두 개의 루프를 같이 걸어서 뜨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back loop만 걸어서 긴뜨기와 짧은뜨기를 하였더니 모양이 이렇게 대나무로 knitting한 것처럼 모양이 나오거든요. 립 조식이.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은 모자에 살짝 이렇게 접어서 귀엽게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뜨는 방법이 간단하고 심플하니까 이렇게 예쁜 색상의 트위드 느낌도 좋고요. solid 단색으로도 해도 좋으니까 올 겨울 한번 떠서 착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타이트하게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코 58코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8코를 만든 다음에 만나기로 해요. 58코가 모두 만들어졌고요. 이 부분은 지금 이 기본코로 만들어진 거는 모자의 높이 부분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길이로 쭉 올라간 다음에 반을 접어 가지고 모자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58코에 48코는 긴뜨기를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끝에 10코는 짧은뜨기를 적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긴뜨기부터 적용을 해야 할 경우 보통 긴뜨기의 기둥코가 두 코이면서 그 기둥코가 하나의 긴뜨기 역할을 하는데, 이번에 뜰 긴뜨기는 기둥코를 하나를 해주시고 바로 그 훅에서 코바늘에서 두 번째 코, 기둥코 올린 코에 바로 긴뜨기를 적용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기둥코 하나가 긴뜨기의 역할을 하지 않고 그냥 기둥 역할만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긴뜨기죠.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긴뜨기. 긴뜨기는 이렇게 바늘에 실을 걸어서 코 뒤쪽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오고 세 개가 되었을 때 한 번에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러한 방법으로 48개를 긴뜨기를 적용을 해주시고 나머지 10개는 짧은뜨기를 적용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긴뜨기를 48코 하신 후에 만나기로 해요. 이제 긴뜨기 48개를 모두 완성하였고요. 이제 10코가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코가 남았고 여기에는 짧은뜨기를 적용을 해주세요. 하나, 짧은뜨기죠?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이렇게 짧은뜨기를 적용을 해서 조금 줄어들게 만든 이유는 우리 보통 모자의 윗부분으로 갈수록 좀 좁아지잖아요. 그것 때문에 짧은뜨기를 이 부분은 적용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편물을 돌려주세요. 돌리고 이제부터 적용할 것은 짧은뜨기 한 부분은 계속 짧은뜨기를 적용을 하시면 되고, 긴뜨기를 한 부분은 계속 긴뜨기를 적용을 하시면 되는데, 짧은뜨기를 적용을 할 때 이 기둥코 세운 부분 그 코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두 개의 위에 머리를 같이 바늘을 넣는 게 아니라 백 뒷면에 있는 루프 뒷가닥에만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뒷 루프, 백 루프에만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를 적용을 해주세요. 이런 방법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이제 긴뜨기 하는 곳에 왔거든요. 긴뜨기도 마찬가지로 뒷면에만 해주시면 돼요. 뒷루프에만, back loop on이에요. Back loop에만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트위드가 나오거든요. 이 부분을 기대하면서 뜨는 것도 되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같은 방법으로 여기 끝까지 오시면 됩니다.
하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그 이전 단에서 기둥코를 하나만 하고 그 다음에 긴뜨기를 하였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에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요 긴뜨기 하나예요. 여기 부분, 요 아래 부분은 기둥코 부분이고 요 부분은 긴뜨기 했던 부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기둥코 바로 올렸던 그 코부터 시작을 하세요. 긴뜨기를. 긴뜨기는 뒤쪽에 있는 가닥 백 루프에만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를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런 방법으로 계속 떠서 가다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대바늘로 뜬 것처럼 knitting 무늬가 나오거든요. 고무단뜨기 모양같이 이런 knitting 무늬를 가진 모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중간중간 트위드가 있어서 너무 벌써부터 예쁜 것 같아요. 보니까는. 쭉 떠서 짧은뜨기 하기 전까지 오세요. 이제 짧은뜨기도 바로 적용을 백 루프에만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같은 방법으로. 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52cm까지 떠서 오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52cm까지 떠서 오시면 되고요. 52cm 뜬 다음에 만나기로 해요. 어느 정도 떴고요. 사이즈를 재보도록 할게요. 52cm까지 제가 뜨려고 했는데 이 사이즈가 52cm가 너무 길으니까 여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반을 접어서 26cm가 나오면 돼요.
이게 26cm가 나오거든요. 이제 모두 됐고, 단수는 74단이에요. 74단까지 뜨면은 사이즈가 52cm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모자를 위에 부분은 이렇게 폼폼이를 달아줄 거고요. 이렇게 좀 모은 다음에, 그리고 아래는 여기 모자 밑단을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올려줘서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양면을 서로 이렇게 벌려진 부분을 서로 이어줘야지 돼요. 이어주는 방법은 여기 모자 접는 데까지는 이렇게 겉부분에서 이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가면은 반대 방향으로 서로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뜬 부분을 바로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시작됐던 단이거든요. 단이고 겉면이 앞으로 오면 돼요. 처음에는 방법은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코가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의 반대쪽 부분 처음에서 여기 첫 코에서 요 한 가닥만 뜨면 좀 이렇게 벌어져서 미우니까 요 밑에 있는 부분도 여기 요 부분도 같이 떠주도록 해요. 여기 가닥, 첫 코 밑에 있는 가닥 이 부분도 같이 떠주도록 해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두 가닥을 같이 떠서 이쪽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편물을 약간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첫 코에 위에 V자 모양 두 가닥, 두 가닥 하고 이쪽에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
그 다음 코도 V자 모양 두 개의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첫 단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가닥만 보이거든요. 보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여기 앞에 보면 이렇게 한 가닥만 보이는데 한 가닥만 하면 조금 약할 수 있으니까 V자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서 요 가닥만 하지 마시고 요 밑에 있는 부분까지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빼뜨기, 그리고 그 다음 코도 이렇게 해서 빼뜨기, 그 다음 코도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8cm까지 이런 방법으로 해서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이 모자 이 올리는 접는 부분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하면 여기 겉으로 이음새가 보여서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이 윗부분부터는 바꿔주셔야 돼요. 이 부분을, 이어지는 부분을 바꿔야 되거든요. 뒤집어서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는 이제 아까랑 뜨는 방법이 이렇게 두고 요 다음 코 여기 가닥과 그 밑에 가닥 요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아까 여기 했던 루프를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 아까 했던 그 전에 했던 코 다음 코로 가서 바늘로 두 개를 같이 빼오세요. 그리고 그 다음도 두 개 넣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여기 두 개 넣고 그 다음 코에 두 가닥 넣어서 빼뜨기. 여기 보면 여기 부분에 바늘 넣고 두 가닥 넣어서 빼뜨기. 이러한 방법으로 여기 끝날 때까지 해서 마무리해서 오세요. 마지막까지 하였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해주시고 조금 넉넉히 잘라주세요. 실 길이를. 왜냐면 요 안쪽을 다 오므려 줘야 되기 때문에 실은 좀 넉넉히 잘라주세요. 그리고 빼주시고 실을 자른 실을 바늘에 넣어주시고 윗부분을 이제는 오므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므리는 방법은 여기 보면 이렇게 표시가 나죠. 선 표시 나는 부분, 여기 부분 두 가닥, 하나, 그 밑에 가닥에 바늘 넣고 그 다음에 다시 요 두 가닥에는 이렇게 넣고, 그리고 다시 여기 두 가닥에 바늘 밖으로 안으로 넣었다가 다시 두 가닥 하면서 밖으로 내주세요. 넣었다가 두 가닥 다시 빼주세요. 두 가닥 다시 넣었다가 두 가닥, 두 가닥 빼주세요. 이렇게 다 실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렇게 오므렸거든요. 이 부분을 이제 좀 타이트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하고 이렇게 살짝 살짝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타이트하게 만들어 주세요. 벌어지지 않게.
갔다 하면서 좀 단단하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바늘을 이렇게 중앙 부분으로 넣어서 밖으로 빼주면서 모자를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러면 이 바늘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고 이건 이제 모자의 겉면이 되거든요. 이렇게 겉면이 예쁘게 오므려졌어요. 그리고 이 위에다 이제 이렇게 폼폼 위에 보면 흰색 고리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여기 모자의 제일 윗부분에다가 부착을 해주시고, 이 폼폼이를 여기 부착하기 위해서 지금 이 모자의 안쪽으로 바늘을 넣었다가 다시 그 중앙 부분으로 또 다른 쪽 편으로 살짝 삐껴서 나와서 이 흰색에 나온 다음에 좀 당겨주세요. 할 때마다 당겨주시고 여기 고리로 다시 고리 사이에 넣어서 또 반대편 쪽으로 바늘을 다시 바늘을 모자의 안쪽으로 넣었다가 다시 빼서 모자의 여기 고리, 흰 고리 부분 사이로 넣어서 다시 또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런 과정을 좀 단단하게 되도록 몇 번 반복한 다음에 마무리하고 만나요. 이 정도 마무리했다 싶으면 여기 보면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실에 걸어서 그리고 잘라서 안쪽은 코바늘로 정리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모자에 폼폼이가 이렇게 다 되었고 옆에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모자가 완성이 되었고요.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